풍산역 바로 앞에 있는 현장이고요. 편의시설이 많아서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대가족이 살기 좋은 복층 구조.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일산에 나와 있고요. 두 동짜리 빌라를 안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기준층과 그리고 복층 현장이 있는데요. 지금 바로 앞에 있는 동이고요. 주차장은 각 세대별로 한 대씩 가능하고요. 여분 공간이 많아서 두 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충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복층 세대를 소개해 드릴 예정인데요. 실내에 들어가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실내 전실입니다. 협의 신발장이 보이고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드 도어 설치되어 있고, 이 전실의 특징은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넓게 빠져 있고 이쪽 공간도 활용도가 높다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구조는 방들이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거실과 주방이 안쪽, 그리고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작은 방과 중간 방이 왼쪽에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각 방마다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 그리고 환기할 수 있는 창이 나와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다만 붙박이장이 없는 것만 다릅니다. 온도 조절기와 에어컨, 환기할 수 있는 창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의 특징은요, 티비 장식장이 들어가 있고요. 드레스룸과 부부욕실, 그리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원형 엘이디 등과 매립등으로 아주 밝은 분위기가 연출되는 안방입니다. 따로 붙박이장 필요 없이 드레스룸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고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는 부부욕실입니다. 방들과 거실 주방 사이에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네, 메인 욕실은 블루투스 일체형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슬라이드 수납장과 샤워 파티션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네, 거실입니다. 복층 구조인데도 계단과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어서 넓게 쓸 수가 있고요. 실링팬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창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데도 환기창이 하나 더 있는 게 특징입니다. 주방을 살펴보시면 디귿자 주방이고요. 광폭으로 되어 있어서 대가족이 식사하기 아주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 대면형이기 때문에 소통이 아주 좋은 주방 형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의 옵션으로서는 삼 구 인덕션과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렌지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은 다용도실 방향으로 있고 환기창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한 대, 그리고 다용도실에 또 한 대가 있거든요.
네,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픽스 창고 환기할 수 있는 창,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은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건조기를 사용하지 않으신다면 전동 건조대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이쪽에 한 대가 더 있지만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분의 냉장고도 하나 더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에 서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바닥이 원목마루로 턱이 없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생활하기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계단도 거실과 주방의 동선에 거리낌이 없는 위치에 있는 것도 아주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복층입니다. 지금 예쁜 등이 달려 있고요. 방이 세 칸이 있고요. 거실과 테라스가 있습니다. 방부터 살펴보시면 네, 다락방 느낌이라서 아이들 놀이공간으로 쓰시면 아주 좋을 공간이고 원형 매립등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창은 없지만 밝은 느낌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제가 살짝 기울어진 끝쪽에 서 있는데요. 또 허리를 구부리지 않을 정도가 돼서 충분히 방의 용도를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각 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창이 있어서 환기에 도움이 되는 두 번째 방입니다. 복층의 마지막 방입니다. 밝은 느낌의 조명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온도조절기 들어가 있는 마지막 방입니다. 방이 총 여섯 개, 대가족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방들이고요. 놀이방 겸 서재 겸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방들이 있어서 완벽한 복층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복층에 있는 거실입니다. 굉장히 넓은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락방 느낌이라서 인테리어를 꾸미신다면 아주 재밌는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방 여섯 개 복층 구조 살펴보셨고요. 제가 서 있는 곳은 테라스인데요. 테라스 공간도 충분한 넓이를 가지고 있어서 바베큐 파티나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풍산역 바로 앞에 있는 현장이고요. 주변 인프라가 편의시설이 많아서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대가족이 살기 좋은 복층 구조, 일산 풍동에서 좋은 집 찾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